오늘 한화이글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주중 3연전 첫 경기. 1번 이원석, 2번 리베라토, 3번 문현빈, 4번 타자 노시환, 5번 손아섭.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 6승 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3.59입니다. 1번 송성문, 2번 카디네스, 3번 박주영, 4번 타자 임지열, 5번 이주영. 13경기 83이닝 동안 6승 2패, 3.58의 평균 자책. 2년 연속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송성문 선수입니다. 최근 5경기 5할이 넘는 타율, 2개의 홈런. 느린 변화구를 찍었습니다. 1루수 잡고 투수 베이스 커버 세이프입니다.
오!
1루에서 세이프. 바깥쪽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바깥쪽에 체인지업을 잘 쓰면서
올 시즌 선발 류현진 선수는 주자가 있을 때 피안타율은 2할 4푼 7리. 때립니다. 좌중간 휘어져 나갑니다. 좌중간에 안타. 선행주자 2루 받고 3루 통과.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1대0. 올 시즌 6번째 2루타가 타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임지열은 바로 때렸습니다. 중견수 잡고 2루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득점 기회는 계속 이어집니다. 변화구를 기다렸다 때렸습니다. 우익수 살짝 뒤로 이동하면서 이주영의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오늘 양팀의 11차전 맞대결, 키움이 한 점 차 먼저 치고 나갑니다. 당기면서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노시환 선두타자 안타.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포심 패스트볼도 워낙 이제 RPM 회전수가 좋은 포심을 던지기 때문에
네. 2구 왼쪽 높게
오, 와,
파울폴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파울.
광고판 완전 상단에 맞고 떨어졌어요.
예.
네, 네.
위쪽을 때리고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 잡고 1루 돌아오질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웃카운트가 순식간에 두 개가 올라갔습니다. 2회 초 한화이글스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금요일 경기에서 3타수 1안타. 바깥쪽 돌았습니다. 스윙 삼진. 타석의 7번 타자 어준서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2루수 앞 내야 땅볼. 이닝 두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조금 더 과장해서 얘기하면 4번, 5번으로 점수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8번 타자 오선진 선수까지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선발 투수 류현진이 조금씩 안정감을 찾고 있습니다.
유격수 잡고 1루 정확한 수비 아웃입니다. 네.
확실히 수비에서는 이제 이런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심우준은 호수비를 펼칩니다. 다시 유격수 글러브 속으로 들어갑니다. 바깥쪽 돌았습니다. 삼진. 낮은 점 들어갑니다.
와.
절묘한 코스 그리고 삼진. 궤적을 그림으로 확인합니다. 5구 바깥쪽 돌았습니다. 삼진. 2-2 센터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전력 질주.
오.
글러브 맞고 튑니다. 문현빈 서서 2루까지 들어갑니다. 2사 이후 문현빈의 2루타.
아, 글러브 끝에 맞았네요. 네.
예. 문현빈 선수 올해 26번째 2루타.
네.
낮은 볼을 때렸습니다. 사이를 통과합니다. 3루 통과. 홈으로 동점을 향해 질주합니다. 스코어 1대1. 4번 타자 노시환의 1타점 동점 적시타. 몸쪽 파고듭니다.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닝 종료. 4회 초 한화이글스의 반격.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의 동점 적시타. 점수 1대1을 만들었습니다.
네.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연기도 잘해야 됩니다.
가볍게 돌리면서 좌중간에 떨어뜨립니다. 김태연의 안타.
첫 번째 카운트에 번트 되는 모습을 보면 아, 뭔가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땅볼 큰 바운드 2루수 전진 1루 아웃입니다.
어유. <laughs>
1루에서 세이프. 주자 모두 살았습니다. 번트 뜹니다.
어우.
포수의 미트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
3구 타격 3루수 잡고 떨어뜨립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또 반대로 저 타구가 그래도 몸에 맞고 앞쪽으로 떨어졌어요. 네.
일요일엔 3타수 2안타 기록했습니다. 다시 땅볼 송성문이 잡아서 2루에서 이닝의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몸쪽 바깥쪽 또 변화구를 하나씩 다 섞어가면서
예. 아, 들어갑니다. 꼼짝 못하고 삼진.
그러니까 같은 스트라이크 존이지만 그 같은 스트라이크 존을 최대한 넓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그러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땅볼. 류현진 전력 질주. 떨어뜨렸어요. 볼을 떨어뜨립니다. 1루에서 세이프. 몸쪽 들어갔어요.
와우.
삼진.
지금은 슬라이더인데
아. <laughs> 네.
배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끌어당겼고 몸으로 맞고 1루 늦었습니다. 오, 90도로 꺾였습니다. 타구는. 올 시즌 득점권 타율은 3할 4푼 7리. 바깥쪽 주심이 직접 스윙을 인정합니다. 이닝 종료. 류현진 선수의 오늘 경기 7번째 탈삼진, KBO 리그 역대 4번째 9시즌 연속 100번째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변화구 타격 왼쪽 뻗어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문현빈. 오늘 류현진 선수가 타자와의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린 걸 거의 보지 못했어요.
네.
회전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류현진 빙글 돌아서 1루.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투수 류현진이 직접 잡아냈습니다. 6회 말까지 1대1 동점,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돌았습니다. 삼진!
그러니까 철저하게 알칸타라 선수는 머릿속에 다음 공들을 생각하면서 피칭을 하고 있어요.
네. 몸쪽 높게 뜹니다. 유격수 뒤로, 중견수는 앞으로 내려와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선발 투수 알칸타라 7이닝 동안 1실점 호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승혁은 올 시즌 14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뜹니다. 2루수, 1루수, 1루수가 마지막에 처리했습니다. 3할 9푼 8리입니다.
네.
스윙, 스윙, 삼진! 올 시즌 4승 4패 7홀드 3세이브 5.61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현빈은 오늘 3타수 1안타 2루타 있습니다.
빠른 타구 오른쪽!
오.
이 타구의 결과 입이 열고 있습니다. 동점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자, 초구의 포심 패스볼에 문현빈 선수의 방망이가 타이밍이 상당히 좋게 파울 타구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2구째 다시 한번 포심 패스볼을 썼던 조영건 선수인데, 자, 문현빈 선수가 정말 힘들이지 않는 스윙으로 정확하게 큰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문현빈의 솔로 홈런, 스코어 2대1 한 점 차. 한화 이글스가 앞서갑니다.
키움의 배터리가 좀 너무 쉽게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분명히 있어요.
네. 왼쪽 높게. 오!
오, 지금
못 찾았어요.
구조물을 맞았습니다.
구조물을 맞고,
이제 떨어집니다. 자, 페어를 인정했고 3루에서
자.
심판들이 2루를 가리킵니다.
그렇죠.
내야 페어 지역의 로컬 룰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안에서 천장에 맞고 낙하할 경우, 떨어질 경우 인플레이 상황이고요. 천장에 끼어서 낙하하지 않을 경우 인정 2루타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볼 데드 상황이 됐던 거고, 그게 이제 내야 페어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제 2루 베이스, 두 개의 베이스의 안전진루권을 부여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투수는 전준표입니다. 번트 자세 대고 달립니다. 3루 쪽 타자 주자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오!
오,
손에 맞았습니다.
우측 팔꿈치 쪽인가요? 오.
네. 나가다 이렇게 맞게 되잖아요.
그렇죠.
던집니다. 뒤로 벗어났어요.
오.
3루 주자 출발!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 3대1 한화이글스.
자, 이렇게 또 의외의 상황이 나오네요.
57경기 54이닝 동안 1승 3패 2홀드 27세이브 3.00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번 좀 타이트한 상황에 김경문 감독은 김서현을 마운드 위에 올렸습니다. 1루 쪽 큰 바운드.
네, 맞아요.
1루수가 잡고 투수 베이스 커버 세이프입니다.
오!
1루에서 세이프.
오.
바깥쪽 멀리 벗어납니다. 볼넷. 높게 3루수 인필드 플라이.
걸렸습니다. 낮은 볼 돌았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높이가 좋은 슬라이더로서 삼진을 잡아냅니다.
낮은 볼 돌았습니다. 1-2. 우중간 중견수 내려와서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3대1. 한화이글스가 올 시즌 고척 스카이돔 전승 행진을 이어갑니다.